네, 안녕하세요. 강프렉탈입니다. 2022년 7월 12일 화요일 시황 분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장 전반적으로 미증시 하락세의 영향을 받아서 국내 증시도 마찬가지로 힘없이 밀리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0.96% 하락한 2317포인트로 마감을 하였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2.12% 하락한 750포인트로 마감하였습니다. 최근에 좀 상승 흐름을 보여주었었는데 제가 말씀드렸죠. 아직까지 좀 거래량을 동반한 강한 상승은 나오지 않았다. 그리고 외적인 부분에서 어떤 환율이라든지 아니면 경기 둔화의 움직임, 금리 인상, 물가 상승, 그런 대외적인 이슈들이 아직까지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보수적으로 보셔야 되는 게 맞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어제도 특히나 현금을 보유하신 것이 낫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도 큰 폭의 하락세를 보이면서 대다수의 종목들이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외국인과 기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지속적으로 순매도를 보여주고 있는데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이 돌아오기 전까지는 당분간 보수적으로 관망하시는 것을 지속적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자, 오늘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일단 살펴볼 건데 그 중에서 특징주 뭐가 있죠? DB 하이텍. DB 하이텍 같은 경우 오늘 15.70%가 빠졌습니다. 시가총액 약 2조 원가량의 기업이었는데요. 오늘 약 2천억 이상의 하락세를 보였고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DB 하이텍 어떤 이슈가 있었을까요? 자, DB하이텍 같은 경우에는 자, 이렇게 특징주 기사가 나왔습니다. 반도체 설계사업 분사 검토에 16% 급락. 이게 엄청나게 이제 큰 문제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 LG화학도 마찬가지로 LG에너지솔루션을 분사했죠. 이렇게 기업을 분사하게 되면 그 기업의 어떤 특정 사업을 보고 투자를 하신 분들은 사실상 마른 하늘에 날벼락이 쏟아진 것과 같습니다. 지금 이 기업이 분사를 하게 되면 껍데기만 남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이 정도 하락보다도 타당할 수가 있습니다. 이 정도 하락이. 그리고 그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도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DB하이텍은 한국거래소 조회공시 요구에 시스템 반도체 시장에서 제조를 담당하는 파운드리 사업부와 설계를 담당하는 브랜드 사업부의 전문성을 강화하는 방향 분사 검토 포함 다양한 전략 방향, 한마디로 분사를 검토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게 굉장히 큰 문제점이고 해당 종목을 보유하신 분들은 굉장히 안타깝지만 반등을 하게 된다면 반등 시 나눠서 비중 축소를 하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지금 거래량이 실린 상태로 지금 큰 폭의 하락이 나왔는데 뭐 여기서 기술적으로 소폭 반등이 나올 수 있더라도 추가적인 하락이 충분히 나올 수 있고요. LG화학 흐름을 살펴보시면 알 수가 있습니다. LG화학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동안 굉장히 고점 100만원까지 갔다가 이제 LG에너지솔루션을 분사한다라는 이제 소식이 나올 때부터 지속적으로 이제 급락세 흐름을 보여주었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지금 상승폭을 하락폭을 전혀 만회하지 못하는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가장 큰 폭으로 하락하는 건 DB하이텍이었고요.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먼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지금 파란불이 많은 모습인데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지금 52주 최저가 부근까지 지속적으로 내려오고 있고요. 카카오도 마찬가지로 지금 하락 추세를 지속하고 있죠. 그리고 철강 업종은 어떨 때 하락을 하냐면 중국이 코로나 재확산으로 통해서 봉쇄 조치를 실시할 때 이렇게 포스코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경기 민감 섹터에 해당이 되거든요. 그래서 어떤 부동산이라든지 건설 이쪽 섹터에 영향을 크게 받기 때문에 포스코 관련 주식들도 같이 내려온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제 유가 하락세와 더불어서 SK이노베이션이 지속적으로 내리는 모습인데, 이전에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폭포가 쏟아지죠. 하락식으로 계단식 하락을 하는 종목은 절대로 저점을 미리 예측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가 저점이라고 예측했을 때 추가 하락이 됐죠. 여기서 저점이라고 예측했을 때 올라온 듯 싶다만 또 때려지죠. 여기가 저점인가? 한 번 더 떨어지고, 여기서 저점인가? 한 번 더 떨어지고, 저점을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당일날 뭐 올라가는 날 이렇게 데이 트레이딩으로 접근하시는 건 몰라도 미리 전날 저점을 예측해서 들어가는 건 그냥 계좌를 까먹는 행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 전반적으로 지금 약세가 큰데 삼성화재도 또 특징주 중에 하나입니다. 손해보험의 어떤 실적 개선 전망이 예측된다라는 이제 리포트가 나오면서 손해보험사들이 전반적으로 좀 올라오는 모습을 보였고, reopening 관련주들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 노랑풍선 등은 좀 큰 폭으로 다들 하락을 하였습니다. 노랑풍선 등 모두투어, 여행 관련주들도 다 같이 내려오는 모습이고요. 지금 코로나 재확산 이슈가 있기 때문에 뭐 어디까지 빠질지 모르겠습니다. 투자 심리가 급격히 완화가 됐기 때문에 여기서 V자 반등을 치고 올라오기는 굉장히 어렵고요. 여기서 하락을 한 다음에 여기서 좀 지지를 받아준다든지 아니면 어느 정도 매물을 좀 소화하는 윗꼬리를 단 상승이 좀 어느 정도 나와준다든지 한 이후에 이제 상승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어떤 단기적인 V자 반등을 기대하기는 조금 어렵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LG이노텍 지금 하락 추세로 접어들고 있죠. 그래서 기관과 외국인이 매도를 하는 종목은 절대로 매매를 하시면 안 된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LG이노텍입니다. 다른 기관 투자자들이 좋다고 떠들 때는 이미 많이 올라왔다라는 거. 저점 대비 거의 2배, 3배 이상 올라온 종목들은 그냥 쳐다보실 필요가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점 대비 2배에서 3배 정도 올라온 종목은 쳐다볼 필요가 없다. 이 점 기억해 주시고요. 하이브 다시 내려오는 모습, SK하이테크놀로지 지금 지속적으로 하락에서 지금 벗어나지 못하고 있죠. 2차전지 업체가 요즘 들어서 다시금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금호석유 어제 큰 폭의 하락세를 보였는데 오늘도 추가 하락을 하죠. 제가 말씀드렸죠. 자, 이렇게 대형주가 거래를 동반해서 하락을 하는 경우 아무리 저점이라고 하더라도 추가 하락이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접근을 하시면 안 되고요.
일진 머티리얼즈도 지금 최저가로 가는 모습. 시가총액 상위 코스닥 종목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약바이오, 뭐 셀트리온, HLB 등은 조금 올라오는 모습이고요. LNF는 최근 들어서 지속적으로 내려오고 있죠. 그리고 에코프로 BM도 마찬가지고, 에코프로도 마찬가지로 지속적으로 내려오고 있죠. 여기서 큰 폭의 하락했는데 반등하는 듯 싶더니 다시금 내려온 모습. 예, 차분하게 관망을 하셔야 되고요. 2차전지 소재에 해당하는 이제 천보나 뭐 리노공업 등도 지금 지속적으로 내려오는 모습입니다. 예, 지금 리노공업 이제 반도체 대장 중에 하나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 코스닥에서 지금 리노공업도 지금 큰 폭으로 내려오고 있죠. 그래서 매일같이 계좌가 녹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20만원에 투자하셨던 분들은 거의 반토막이 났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을 좋다고 투자를 하신 분들은 산업의 사이클을 지금 이해를 못 하시는 거다, 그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전반적으로 현재까지 실적이 좋았더라도 산업의 사이클이 하락 전환한다면 주가는 바로 선반영돼서 따라가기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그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거 슈퍼개미 어떤 유튜버가 추천한 종목인데, 뭐 LX세미콘 뭐 자식한테 평생 물려줄 종목이라고 하셨는데, 제가 봤을 때는 어느 정도 고점을 형성한 뒤에 기관과 외국인의 매도세가 나온다면 당연히 터셨어야 됩니다. 제가 여기 14만원 위에서 이것은 접근하면 안 된다고 이전에 말씀을 여러 번 드렸었죠. 그래서 이 종목은 접근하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 기관과 외국인이 지속적으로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지금 싸다고 접근할 게 아니라 지금 접근하시면 안 된다, 이 점 기억해 주시고요. 넥슨게임즈 최근에 좀 올라왔었는데 이렇게 낙폭이 심한 종목들 있죠. 한마디로 세력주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시가총액 1조 원에 해당하더라도 세력주라고 충분히 볼 수가 있고요. 전반적인 큰 흐름을 본다면 저점 대비 이미 많이 올라왔었죠. 그리고 여기서 매물 나오고 매물 나오고 매물 나오고, 여기서도 기술적으로 나오는 거라고 봐야지 완전히 추세가 상방으로 전환되는 흐름은 나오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 점을 참고하셔서 조금 보수적으로 매매하시는 걸 권해드리고, 지금 동화기업 같은 경우에도 그냥 지수 주구장창 내려오고 있죠. 코스피가 지금 저점이 어딘지 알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코스피 코스닥 저점을 지금 예측하시려는 분들이 계신데, 여기가 지금 쌍바닥을 찍고 이제 진짜 상승이 나오나 보다라고 예측하실 분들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거래량이 어떻죠? 거래량이 평소보다 강한 거래량이 나오지가 않았습니다. 그거를 이제 제가 이제 차트를 보면 말씀드리면, 이 당시에는 이제 기존 거래량보다 큰 폭의 거래량이 나오면서 강한 상승을 보여주었는데, 최근 여기서 쌍바닥은 거래량이 그만큼 크게 실리질 않았다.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코스피에서도 마찬가지로 이 구간에서 거래량이 좀 크게 나왔는데, 최근 들어선 최근 상승 거래량이 오히려 감소했던 모습이죠. 그래서 지금까지 벌써 지금 바닥을 예측하는 것은 좀 시기상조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아직까지는 추가적인 조정이 좀 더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조금 보수적인 관망을 하셔야 될 것 같고, 지금 한 가지 주목해야 될 점이, 환율이 내려오지 않고 있습니다. 환율이 지금 1,300원 위에서 지속적으로 유지하는 모습인데, 그만큼 지금 시장의 어떤 불확실성이 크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동화기업 같은 경우에도 이제 지금 지속적으로 하락 추세인데, 뭐 9만원 같은 때 이제 매수하신 분들은 거의 50% 가까이, 지금 40% 이상 지금 하락세를 보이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케어젠, 대주전자재료, 뭐 지속적으로 지금은 어떤 시장이냐면 재료가 있는 테마성 종목들이 올라가는 시장이고, 아무리 실적이 좋고 뭐 어떤 종목들도 다 같이 내려가는 종목이 맞습니다. 그래서 이런 장세에서 굳이 무리하게 매매하실 필요 없다. 기존에 보유한 종목들도 비중을 줄이시거나 반등 시에 그런 관점으로 접근하셔야지, 지금 하락했다고 섣불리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SFA 반도체 막 8% 가까이, 이렇게 시가총액이 큰 기업들도 시가총액 1,000억 이상, 2,000억 이상 종목들이 이제 좀 중형주로 이제 분류가 되거든요. 시가총액 5천억 이상의 경우에, 그리고 시가총액 2천억 미만은 다 소형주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하지만 거의 소형주만큼의 지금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하나머티리얼즈 같은 경우에도 이런 데서 저점이다. 밑꼬리 보이시죠? 밑꼬리 저점. 자, 차트상으로 보면은 여기가 완벽한 저점이라고 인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차트만 보시는 분들은. 그런데 그게 아니죠. 추가적인 하락, 갭하락, 완전 밑꼬리, 거기서 또 갭하락, 밑꼬리, 갭하락, 밑꼬리, 갭하락, 밑꼬리, 갭하락, 밑꼬리, 하락, 하락, 하락. 한마디로 밑꼬리가 정답이 아니다라는 것을 이 하나머티리얼즈를 통해서 아실 수가 있습니다. 이 기업을 꼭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들 차트를 매매하시는 분들은 하나머티리얼즈를 꼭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 종목을 보시면 아, 차트에서 이 밑꼬리 일봉 하나로 향후의 방향성을 예측할 수 없구나라는 것을 좀 깨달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 6만원대에서 매매하시는 분들, 와, 나 진짜 잘 매수했다 라고 생각을 하셨던 분들이 계실 텐데, 지금 이 4만원이 된 시점에서 아마 좀 다른 생각을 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지금 거의 30% 가까이, 30% 가까이 하락을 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렇게 30% 가까이 하락을 하게 되면 사실상 계좌가 박살이 나는 거거든요. 계좌 관리를 잘 하셔야 되고, 계좌 전체 계좌의 2% 이상 손실이 입지 않도록 비중 축소, 현금화, 그런 어떤 다양한 구조적인 시스템을 마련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뭐 좋았던 종목들 그동안 주성 엔지니어링도 그냥 낙하하는 모습이고요. 콜마 B&H도 굉장히 좋은 기업인데 지금 저점 부근 다시 깨러 오는 모습이고요. 덕산, 네오룩스, 뭐 대형주, 기관 외국인이 매매했던 종목들은 그냥 속수무책입니다. 여기서 참고하실 점은 뭐죠? 기관 투자자들이 많이 매매하는 종목은 오히려 좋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시가총액이 낮은 종목들 중에서 바닥을 찍고 올라오는 종목, 그리고 테마가 좀 형성된 종목, 뭐 우크라이나 재건이라든지 아니면 원전이라든지 아니면 코로나 뭐 백신이라든지 이런 테마가 형성된 시가총액이 낮게 형성된 중소형주들을 매매하시는 게 오히려 리스크가 낮을 수가 있고, 이런 기관 투자자들의 어떤 농락에 놀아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이렇게 휴마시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개인들이 많이 매매를 하는 테마주라고 볼 수가 있는데 오늘도 좀 강한 시세를 보여주었죠. 그리고 엔캠도 지속적으로 지금 바닥을 가는 모습, 명신산업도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면서 4만원이었던 게 17,000원이 됐습니다. 한마디로 지금 이 명신산업 같은 경우는 공모가가 6,000원 정도이기 때문에 아직도 싸다라는 생각을 하기는 조금 어렵다고 보여지고요. 원익QNC 같은 경우에도 지금 지속적으로 낙폭이 큰 모습입니다. 이런 종목들은 그냥 보유하고 있으시면 계좌가 다 박살이 나는데, 아마 이런 윤석열 대통령의 어떤 정부라든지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지금 주가 방어가 전혀 되지 않는구나라고 생각해서 아마 이탈을 하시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하락폭이 컸으나 아직까지 저점이 잡히지 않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섣부르게 예측을 하는 것은 조금 어렵다고 판단이 되고요. 그동안 워낙 가파르게 올라왔기 때문에 이 이상까지는 아니더라도 충분히 지금 여기서 예측 안 됩니다. 2000까지도 충분히 내려올 수 있고, 뭐 전쟁이 다시금 지속된다거나 물가 이슈가 지속된다면 충분히 약세가 더 지속될 수 있다. 지금 하락장은 과거에 V자 반등이 나오던 하락장과는 분위기가 다릅니다. 왜냐? 경기 침체, 경기 둔화의 영향이 확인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코로나 시대에는 사실상 기업의 실적 같은 부분이 감소가 된다라는 어떤 징후는 없었습니다. 단순히 이런 코로나 이슈로 인해서 어떤 투자 심리가 급격히 악화되었던 것이기 때문에 좀 지나친 매도세가 있었다, 이렇게 판단이 되었고, 정부에서도 많은 어떤 자금을 풀면서 시장의 유동성을 풍부하게 하였거든요. 그게 어떤 반등의 어떤 원동력이 되었는데, 지금은 정부에서 미국이라든지 한국에서도 어떤 자금을 풀기가 어려운 시장이 되었고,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물가 상승으로 인해서 금리를 인상시켜야 되고 오히려 긴축 정책을 펼쳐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동안의 어떤 이전의 하락세와는 좀 다른 분위기다. 이 점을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많이 살펴봤고, 지금 위메이드 맥스는 이제 비트코인 관련주인데 비트코인도 지금 지속적으로 다시금 하락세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지금 테마 수익률 바이오 진단, 헬스케어, 가스, 이런 종목들이 오늘 조금 좋은 흐름을 보여주었고 상대적으로, 그리고 뭐 지금 전반적으로는 지금 약세를 기록하는 모습입니다. 등락률 같은 경우에 쫙 살펴보면 LCD, 반도체가 신화인터텍 최근에 강한 상승을 보였다가 지금 지속적으로 눌리는 모습이고요. 반도체 후공정, 뭐 덕산 하이메탈, 마이크로, 마이크로 컨텍스월 등 코리아 서키트 같은 종목들도 크게 상승했던 종목인데 지금 뭐 말도 안 되게 떨어지고 있죠. 그래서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이런 시장에서는 그냥 현금을 보유하는 게 답일 수 있습니다. 뭐 좋은 종목들도 많겠지만 이런 시장에서는 공부를 좀 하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그리고 LED 종목들, 서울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충분히 싸다고 생각했을 수 있거든요. 이 16,000원대 부근에서. 그런데 벌써 10,000원까지 내려온 모습입니다. 이 10,000원을 깨고 내려간다면 하락폭이 더 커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조선업종들 최근에 좀 많이 내려왔던 현대미포조선은 조금씩 올라오는 모습이고, 대우조선해양은 하락 이후에 또 지속적으로 내려온 모습입니다. 이런 종목들 매매하시면 안 되고요. 최근에 조금 올라왔던 뭐 S에너지 하던 종목, 에너지 관련주들도 지금 약세를 다시금 보이고 있고, 하지만 이렇게 거래량이 터졌던 종목들은 충분히 이제 반등 시에 데이 트레이딩 관점으로 좀 접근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지금 대다수의 테마들이 지금 3%, 2% 이상 하락한 섹터들이 굉장히 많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의 어떤 물려 계신 분들은 시장 반등 시에 이제 비중 축소 관점으로 접근을 하시고, 아직까지는 지금 좀 보수적으로 관망을 하셔야 되는 시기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CJ 프레시웨이 같은 경우에도 그냥 지지선을 깨고 내려왔죠. 이럴 경우에는 하방이 열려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지선을 어떻게 보시냐, 주로 반등이 나왔던 구간 어디죠? 여기 37,500원 부근이었거든요. 근데 여기를 깨자 어떻게 됐죠? 급락이 나왔죠. 이게 보통 주식시장에서는 투자 심리 자체가 지지선이 깨지면 추가락이 나오기 때문에 이 점을 좀 염두에 두시고, 보유하신 종목 지지선 깨고 내려온다면 비중 축소 관점으로 접근을 하셔야 된다. 이 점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시황 분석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